신명기 19장 15절에서 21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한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거짓말로 받은 상처를 생각하라, 거짓말로 받는 상처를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거짓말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본 적은 없나요? 주변 사람들을 좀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본 적은 없나요? 분위기에 맞추어서 거짓말을 해본 적은 없습니까? 모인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험담하게 재미로 험담에 참여해서 거짓말을 해본 적은 없는지요? 내가 거짓말한 것은 우리 별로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러나 어떤 사람이 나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면 한평생 기억에 남습니다. 평생 원수 같은 사람이 되죠. 나를 비방하고 험담하기 위해서 거짓말한 그 사람은 평생 잊혀지지가 않아요. 인생의 큰 상처로 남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거짓말이 나에게 큰 고통과 아픔을 주는 줄 알면서도요, 우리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뒷담화하거나 거짓말하는 것을 쉽게 하곤 합니다. 그 사람이 싫어서, 그 사람이 미워서, 그냥 짜증나서, 그 사람은 이런 사람이라는 어떤 프레임, 그렇죠. 우리 선입견이 있잖아요. 그 사람은 이런 사람일 것이라는 선입견이라든지 프레임을 씌워서 그 사람에 대해서 확인되지 않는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근거 없이 그냥 추측해서 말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그 사람을 시기 질투해서 모함하는 말도요, 거짓말입니다. 지금은 인터넷 시대입니다. 익명으로 수많은 거짓말 댓글이 달립니다. 거짓말 댓글을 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재미있는데, 그럴 것 같은데, 그럴 사람 같은데, 내 생각이 그런데, 내 추측이 그런데, 마음껏 나의 생각을, 내 추측을 표현도 못하나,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짓말을 가지고 유튜브로 영상을 제작해서 한 사람의 이미지를 완전히 망가뜨리기도 합니다. 그 거짓말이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되어서 그 사람이 사회생활을 제대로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 거짓 루머 때문에 한평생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전혀 그 사실을 확인하지 않고 재미삼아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 것을 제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호기심을 끌 수 있다면 그냥 거짓말도 그냥 만들어서 합니다. 한국에서 예전 대통령 선거 때 대통령의 후보자의 아들의 병역 문제를 거짓 증언했죠. 거짓말했죠. 대통령 선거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선거에 이길 수 있다면 거짓말이라도 만들어서 하는 세상입니다. 문제는 이 거짓 댓글을 달아서 한 사람의 인생이 망가뜨리고 거짓 증언을 통해서 큰 영향을 미쳐도요, 처벌이 아주 가벼워요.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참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거짓말이에요. 거짓 증언입니다. 오늘 본문은 거짓 증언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증언의 진실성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두 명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명 이상의 증인이 있을 때만 정식 재판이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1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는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 사람의 말은요, 서로 간의 라이벌 의식이라든가 시기 질투로 인해서 모함하거나 험담할 수가 있는 거죠. 객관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두 사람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만이 정식 재판에 회부될 수 있었습니다. 둘째로는 자세히 조사라는 거예요. 자세히 알아보라는 거예요. 두 사람의 증인이 있다고 그 말 믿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그 말이 확실한지 확인하고 조사라는 거예요. 17절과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뭐 하라고요? 조사하라는 거예요. 자세히 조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재판장 앞에 서서 진실을 말합니다라고요 서약해야 되고요. 그리고 자세히 조사를 하게 하십니다. 우리도 남에 대한 거짓말은요, 그냥 믿으면 안 돼요. 신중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그게 사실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생명과 같기 때문인 것입니다. 셋째로는 거짓 증언자를 처벌해야 돼요.
처벌도 그 모함하는 자가 이렇게 그 사람을 처벌해달라는 형벌 있지 않습니까? 그 형벌을 그 거짓 증언자에게 동일하게 받게 하십니다. 18절과 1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증인들에게 이것을 경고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거짓 증언이 거짓 증언으로 판명되면은 그렇게 처벌하여 본을 삼게 합니다. 그렇게 처벌하게 하세요. 이것은 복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수를 제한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알다시피요, 한번 내가 거짓말로 상처를 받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을 처리하면 어떻게 처리할까요? 그 이상으로 우리가 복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벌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혹시 거짓말로 인해서 고통을 받아보신 분이 계십니까? 혹시 나 몰래 뒷담화를 하면서 나를 조롱했던 그 말을 내가 듣게 되었어요. 얼마나 괴롭고 힘든 적 혹시 없나요? 너무 고통스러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자 할 정도로 힘든 적은 없으셨는지요? 그래서 거짓말로 고통을 당하면 복수하고 싶어요. 보복하고 싶어요. 내가 당한 만큼 나도 말을 지어서라도 그 사람에게 복수하고 싶어요. 근데요, 그 이상으로 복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그 거짓말에 합당한 처벌을 받을 것입니다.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히려요, 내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도 거짓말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거짓말이 얼마나 큰 상처가 되는지를 저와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경험해 오지 않았습니까? 혹시 내가 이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늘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사실인가? 정확한가? 내가 그 사람 앞에서 말할 수 있는가? 그 당사자 앞에서도 말할 수 있는 말인가? 내가 말한 것에 책임을 질 수 있는가? 그 거짓말에 대해서 처벌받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이런 것을 생각하고 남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요, 신중하셔야 돼요. 야, 내 느낌이 그런데, 내 추측이 그런데, 이렇게 추측성 말을 하지 마세요. 근거 없는 말을 함부로 하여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올바른 마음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진실한 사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재판에, 산헤드린 재판에 올라갔을 때 무엇으로 인하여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까? 거짓 증언들, 거짓 증인들이 있었어요.
거짓 증인들이 있어가지고 재판에 회부되어졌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거짓 증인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거짓 증인으로요, 내 이웃을 내가 예수님처럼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그 자리로 몰고 갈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런 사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사람을 살리는 말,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진실한 말을 통해서 화목하게 만들고 하나 되게 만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진실한 믿음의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뻔뻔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뻔뻔합니다. 얼마나 뻔뻔한지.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인생에 거짓말을 한 적이 있고 또 거짓말로 인해서 뒷담화로 인해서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은 사람들이 우리 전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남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는 확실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추측하며 내 느낌대로 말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여, 우리의 입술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소서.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용서하여 주소서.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진실된 자, 참된 말을 하는 자, 사람을 죽이고 험담하고 모함하는 일에 우리의 말을 쓰는 자가 아니라 사람을 살려내고 구원해내고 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심어주는 언어 생활과 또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